구형이 지금 가격이 육백 선에서 천만 원 사이에 거래를 하시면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근데 이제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십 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티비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늘 시세를 한번 알아볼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입니다. 제가 최근에 매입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 시세와 함께 저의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아우디 폭스바겐 배기가스 조작으로 판매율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잊혀지기도 하고 했지만 수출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단 말이죠. 국내 중고차들이 많이 수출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시세 방어도 어느 정도 되고 있었고요. 거래량도 낮지 않았습니다. 저렴한 라인에서는 수출이 꽤 나가기 때문에 그래도 인기가 있단 말이죠. 그 와중에도 국내에서 이제 내수도 어느 정도 되고 있고 수출로 판매를 해볼 겸 우리 구독자님들께 좋은 금액으로 판매를 한번 해볼까 하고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에이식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는 차량이라서 경쟁 라인에 있는 E클, 오 시리즈, 에이식스 세 개가 경쟁 라인이란 말이죠. 가격은 E클래스 오 시리즈 에이식스 순으로 에이식스가 조금 더 저렴한 편이긴 합니다만 저가 라인에서는 아무래도 수출 받쳐주는 쪽이 더 가격이 좋단 말이에요. 저가 라인에서는 크게 이제 가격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신형 모델들이나 준신형 이일삼, G바디 이런 친구들도 수출이 나가기 때문에 더 가격 차이가 없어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모든 차가 수출이 되고 모든 차가 수출로만 판매되는 건 아니니까 내수도 생각해야 된단 말이죠. 이제 중고차적인 관점에서 볼 때 에이식스의 장점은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디젤이든 휘발유든 삼 점 영 엔진을 저렴하게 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E클래스 삼 점 영, 뭐 오 시리즈 삼 점 영, 에이식스 삼 점 영, 오삼공 E클이랑 오 시리즈는 오삼공, 뭐 이삼백도 이천 씨씨로 내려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희가 알아보려는 이공일삼에서 뭐 대강 한 이공일오 정도의 느낌, 요 정도 사이의 삼 점 영 엔진은 에이식스가 저렴합니다. 각각 차종들별로 고질병이라는 게 있어서 문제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이제 에이식스만 얘기해보자면 에이식스 단점은 디젤에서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미션이 이제 좀 약하다라는 거죠. 그게 십삼, 십사 년도 정도에 개선이 됩니다. 근데 저희가 매입한 거는 이천십사예요. 이렇게 보시면 아우디 에이식스 구형 모델 이천십삼 년식부터 검색을 했고, 저희가 매입한 거는 삼 점 영 tfsi 모델입니다. 휘발유 모델만 검색을 한 거죠. 가장 저렴한 차량이 삼 점 영 tfsi 콰트로 오백삼십만 원 매물입니다. 역시 은색이죠. 은색이 흰색, 검정색보다 저렴해야 판매가 됩니다. 오, 요 차 외관은 멀쩡해 보이고요. 최저가 차량이 십팔만 육천, 단순 교환도 없고 사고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네요. 미세누유가 두 개 있네. 이 시절쯤에 지금 외제차들은 미세누유를 달고 사는 게 또 이 외제차의 매력이란 말이죠.
그렇지만 이 미세누유가 찍히느냐 안 찍히느냐 차이가 중요한 게, 미세누유가 찍혀 있으면 요 부분에 한해서는 성능 보증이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누유가 되고 있는 걸 고지를 했기 때문에 성능 보증을 받을 수가 없는 건데요. 보시면 저렇게 미세누유 있는 게 성능 보증은 못 받는데 성능 보증료가 백칠십팔만 삼천 원이란 말이에요. 보증료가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이게 이만 단위로 끊어서 책정이 되는데 십팔만부터 이십만까지가 제일 비싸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증료가 좀 비싸다. 오백삼십에서 백칠십을 더하면 칠백 돈이죠. 그러면 금액이 꽤 비싼 겁니다. 그래서 이 차는 최저가가 될 수밖에 없었다. 이제 뭐 주행거리나 상태별로 해서 최저가 라인에 있는 것도 맞지만 보증료가 비싼데 미세누유가 찍혀있다. 이 부분이 구매를 머뭇머뭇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저렴한 차량이 오만 차이가 나는 차량입니다. 십삼만이고 똑같이 은색이에요. 육백오십만 원이고요. 이 차가 이제 저희 차입니다. 십삼만에 육백오십. 가격은 백이십 차이 나지만 성능 보증료랑 같이 합쳐서 한번 알아볼게요. 상품 진행 중이라 가지고 혹시 또 수출 나가기 전에 판매를 해보려고 영상을 또 이렇게 찍어보는 거예요. 계기판에도 아무 문제 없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인수할 때 계기판이니까 조금 늘어났겠죠. 십삼만 한 백 정도는 됐겠네요. 성능 점검지 보시면요, 십삼만 팔천사백구십팔 킬로미터. 조금 타셨네. 사백 킬로미터 타셨네요. 사고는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있음 해가지고 뒷문 판금, 조수석 앞문 판금, 휀다 교환 이렇게 세 군데 있는데요. 요건 이제 단순 교환이니까 사실 금액적으로만 메리트가 있다면 큰 문제는 없는 부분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이거 현장에서 볼 때도 조금 놀랬는데 원동기, 변속기 작동 상태 공회전은 당연히 당연한 거고요. 요게 불량인 차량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가격이 그만큼 싸야 됩니다. 오일 누유가 진짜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 오일 누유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게 이게 굉장히 이제 어느 정도 관리가 됐다라는 거의 반증이거든요. 에이식스가 누유가 없다. 이 시절 오 시리즈 에이식스 E클래스가 누유가 없다. 이러면 땡 잡은 겁니다. 그리고 저희 쪽에서 아까 말씀드린 성능 보증료가 팔십만 원이기 때문에 육백오십만 원에 팔십만 원을 더하시면 칠백삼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아까 십팔만 차량이랑 한 삼십만 원밖에 총체적으로 차이가 안 나는 겁니다. 물론 뭐 단순 교환 있고 없고 뭐 이런 것도 따지겠지만 보시면 이건 십삼 년식이고 저희는 십사 년식이에요. 이래서 어느 정도 상쇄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최저가를 잡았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은색이라서 저희도 좀 저렴하게 파는 겁니다. 수출도 내보내 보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저가 라인들 보시면 성능비를 포함한 최저가 칠백 정도 라인이라는 거죠. 이십만 넘어가시는 차량 구매하시면 성능비 안 내셔도 됩니다. 그 어차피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이삼백 대, 사오백 대 뭐 여기서 성능 보증 포기하시고 이십만 넘는 거 잘 고르시면 또 어느 정도 가성비가 좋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십만 넘는 저렴한 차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없을까요?
말씀드린 대로 수출 나가서 없는 겁니다. 자, 흰색 한번 보실까요? 육백구십만 원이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살펴보긴 했는데 특별 이력에 침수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위에 있는 두 대가 지금 침수차보다 싼 거예요. 이분도 수출을 생각하시는지 뭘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침수 이력이 있는 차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알선을 해드려도 침수차는 알선하기가 쉽지 않죠. 뭐가 차가 좋고 안 좋고가 아니라 어떨까 저럴까 걱정되기 때문에 함부로 팔 수가 없습니다. 또 이제 다음으로 저렴한 차량 보시면 십일만에 칠백오십은 사고 안쪽으로 멤버가 판금인 차량이고요. 무사고가 어디쯤에나 나올라나. 이제 색깔도 검정색이 이제 인기 있는 색깔이죠. 색깔도 검정색에 외판도 깔끔해 보이고 실내도 깨끗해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 뭐 기본적으로 옵션은 거의 다 비슷하죠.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에 나온 십삼 년 시월에 나온 십삼 년식이고 십만 주행, 주행거리 괜찮네요. 요렇게 휀다, 문, 뒤엔다 판금, 대신에 사고 이력은 없음, 단순 수리는 있음. 이러면 이 뒤엔다를 잘라서 붙인 게 아닙니다. 겉에만 이렇게 판금했다라는 뜻이에요. 아마 도막 수치가 높게 나왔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 차도 원동기, 변속기 작동 상태, 공회전 전부 양호하고 나머지도 all 양호인, 나름대로 이제 가성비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검정색 단순 최저가 팔백삼십만 원, 십만. 요렇게 보시면 아까 이제 저희 차, 여기 저희 차 한번 써볼까요? 육백오십만 원, 십삼만 단순. 전부 다 올양호를 기준으로 한 거고요. 검정색이냐 은색이냐 차이가 백팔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주행거리도 이게 살짝 좋긴 한데 요 연식대에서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저희 차가 가성비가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나는 그래도 죽어도 은색이 싫다, 검정이 갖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요 팔백삼십만 원에 수수료 없이 저희가 요 차량을 판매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요 가격대에는 약간 금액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엄청 가성비가 좋은 건 아니에요. 흰색, 아우디는 또 흰색이 인기가 많죠. 와, 흰색 중에 죽이는 게 있네. 알에스 식스 범퍼 튜닝돼 있고 외관 깔끔하네요 아주. 뒷등은 신형으로 튜닝돼 있고 앞등은 원래 순정등 돼 있고요. 알에스 식스 요 엠블럼까지 해서 있는 이 흰색 차량이 십사 년 칠월에 출고된 십사 년식이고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탄 거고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해가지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원동기 변속기 작동 상태 공회전 전부 양호하고요. 나머지도 all 양호인 all 양호 차량이네요. 오, 괜찮네요. 성능비는 뭐 비슷하고 요렇게 튜닝된 게 사실 또 사람을 굉장히 현혹시키기는 하거든요. 지금 이제 검정색 가격을 보면 주행거리가 조금 있어서 그런데 튜닝값만큼 조금 반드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차는 이쁘긴 이쁘네요. 이 알에스 범퍼 하는 게 유행이고 그랬거든요. 흰색 중에서는 제가 가성비라고 따지기는 좀 뭐한데 완무, 네, 요게 이제 좀 좋아 보입니다. 어차피 지금 차가 선택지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이 지금 없는 편입니다. 요 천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천만 원이 넘어가는 뭐 주행거리가 짧아야 되는데 이건 사십이구나. 주행거리가 짧아야 되는데 짧지 않은 친구들은 신형입니다. 십오 년 이후에 나왔던 신형 모델들이 한 천사백 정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구형만 알아볼 거니까, 구형이 지금 가격이 육백 선에서 천만 원 사이에 거래를 하시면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꼭다리 천만 원 금액에서 이 에이식스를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아무래도 큰 이점이 있거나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거나 해야 되는데, 이 외제차들은 연식이 있으면 암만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도 누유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희가 옛날에 오만짜리 육만짜리 했을 때도 누유돼서 수리한 적이 있었거든요. 요런 부분들 조심하셔가지고 보시면 칠백에서 구백 사이가 이제 정상 라인이고, 요 구형을 사는데 천만 원이 넘어갔다 이러면 풀튜닝이 돼 있다거나 완전 무결한 차량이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러기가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구형 A6 씨 세븐 모델, 이 씨 세븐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씨 세븐을 구매하시는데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 이천십오 년 칠월 사이에 매물을 구매하시려면 육백에서 천만 원 사이에 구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디 이제 제가 아닌 데서 사시더라도 너무 비싸게 주시게 사지 마시고, 육백 선에서도 지금 이제 수출들 걸려가는 거 보면 은색 무사고들이 꽤 나오니까 그런 거 한번 참고하셔서 은색도 괜찮은 구독자님들께서 뭐 이런 가성비 매물을 한번 노려보실 수가 있는 거죠. 느낌상에서는 한 육백에서 오백 사이에 수출이 나갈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차 정보와 내용이 있고요. 요거 이제 가격 정리 한번 해드리면 육백오십인데 어차피 금방 금액 내릴 거고, 저희 금액 항상 요 밑에 하단에 케이비차차차나 엔카 링크 걸어 놓을 거거든요. 거기서 금액 확인하시고 그 금액대로 팔 겁니다. 금방금방 저희가 금액을 내려서 빠르게 순환하는 게 목표이기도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백구십구만 원 이제 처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시작되면 뭐 한 내일 모레나 다음 주 중이면 이 정도 가격이 맞춰져 있을 거예요. 미리 빼드릴게요. 취득세가 육백의 칠 퍼센트 사십이만 원, 수수료 없음, 매도비 사십사만 원, 성능 보증료 팔십만 삼천 원 정도였죠. 토탈 비용이 칠백육십오만 삼천 원 들어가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는 진짜 올량호고 타시는 데는 문제 없을 거예요. 광택 내가지고 곧 이제 사진도 찍어서 올라올 건데, 사진 올라오면 요 밑에 하단에서 엔카나 케이비차차차 링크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가격도 좋죠. 은색이라는 것만 이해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